안녕하세요, 윤자쁘입니다. 오늘은 BTW 뉴트리션 모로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로틴은 매일 두 알이면 슬림 탄탄해지는 다이어트 제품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모로오렌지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모로오렌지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고 일반 오렌지에 비해서 더 빨갛고 비타민C 함량이 높은 블러드 오렌지 종류 중 한 가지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모로틴이 바로 모로오렌지로 만들어졌어요. 모로오렌지의 주성분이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어가지고 먹을 것을 먹으면서도 확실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모로틴 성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모로틴에는 100% 시칠리아 모로오렌지가 400mg 들어있고 근육 감소에 예방이 되는 단백질 L-류신과 미국산 초유 단백질, 네덜란드산 산양유 단백질이 고함량 들어있어서 다이어트도 하고 프로틴도 채울 수 있어요. 그래서 태울 건 태우고 근력 손실은 최소화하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서 슬림 탄탄한 몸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네 가지 주원료 흡수를 더욱더 증가시켜줄 비타민 B군, 저분자 피시콜라겐, 3종 혼합 유산균, 부원료 3종이 첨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몸매와 이너 뷰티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ET 몸매같이 이제 뭐 팔 다리가 얇으시고 배만 튀어나오신 분들이나 그리고 식단이 불규칙하신 분, 운동 효과를 더욱더 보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모로틴을 완전 추천드려요. 먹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점심 또는 저녁 식사 30분 전이나 운동 전에 한 알씩 하루에 2번 드시면 됩니다. 알약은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생겼고요. 크기가 작아서 삼키기도 쉬웠어요. 별 맛이 안 나서 거부감이 안 들더라고요. 저는 요즘 식단을 조금 하고 있어서 점심은 먹고 싶은 거 반만 먹고 저녁은 닭가슴살을 먹고 있어요. 식단도 하면서 모로틴은 챙겨 먹으니까 확실히 더 감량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면 가장 고민인 게 이제 배변 활동이 가장 고민이잖아요. 그런데 모로틴을 먹고 나서 배변 활동에도 문제가 없어서 되게 좋았어요. 평소에 많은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어봤는데 이렇게 프로틴까지 챙겨주는 다이어트 제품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좋았고, 그리고 비타민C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하게 챙겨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모로틴 리뷰였고요. 여러분들도 슬림 탄탄한 몸매를 가지시고 싶으시면 이 모로틴 한번 드셔보세요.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